어, 현재 시간 새벽 5시4 7 분. 어, 오늘 너무 일찍 일어났는데 일단은 센터 오픈하기 전에 이제 닝부터갈 거예요. 테닝 어, 시작하고 센터 오픈하겠습니다. 테니 배터리 조차 에어컨 꺼도 되겠는데 너무 추워. 어, 프리미엄 모닝 테닝 모닝 테닝 새벽 테닝. ding vir hier. Ek dink se. 한 먹고 유산소를 가져게 한번 해볼게요. 자, 유산소를 마무리하고 얼음. 좀 멋있습니다. 제센터 퇴근하고 만들다가 도찍었어요 퇴근하고 이제 반신욕을 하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냉수욕을 했고 음. 퇴근하자마자 좀 피로 피로 좀 회복하려고 이제 어, 안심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아직 두끼 도 남았습니다. 두끼도 더 하겠습니다. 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제 집 앞에 어, 산책으로 공복 이산소 하고 있습니다. 산책. 이제 오늘 목요일이고요 토요일날 시작합니다 여기 설레네요 어, 무대가 이쁘다고 해가지고 한번 열심히 잘 만들어서 어, 좋은 무대를 보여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아, 아 오늘 너무 바빴어 가지고 어, 하루 일과를 많이 못 찍었어요 오늘은 이제 밥 400g씩, 어 7끼를 먹었습니다. 운동도 했고요. 지금은 집 앞에서 어, 산책 30분 정도 좀 소화를 시키고 있어요, 가볍게. 하고 이제 내일이 이제 몬스터짐 디데이1어 떨립니다. 이제 보러 와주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진짜 어, 열심히 해야 될것 같습니다. 일단은 유선도 타고 아 요새서 아니라 산책 좀 하고 내일 다시 브이로그 찍겠습니다. 안녕. 400g. 아, 김모닝입니다 이제 첫 번째 식사. 밥 300g. <laughs> 먹었습니다. 오늘도 일곱 7... 기를 먹어야 돼요. 일곱 킬. 그한잠 여섯 시에 잤는데 더 피곤해가지고 탄수화물의 노예가 될뿐 잠이 계속 와요. 좀 자다 오겠습니다. 두 번째 식사. 허물 연재 한기가 사라진 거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다음으로는 건조기를 사용하는 해도 어 이제 머리 좀 다듬었어요. 어그 동네 디자이 형한테 몇 년간 자르고 있는데 어그 형님이 또 오늘 내일 샵들 해가지고 서비스로 머리도 감겨주고 여기 업라인 다 해줬습니다. 어 역시 단골이 이래도 좋아요. 어. 이제, 이제 제 집을 가서 어, 여러 가지 챙길 게 많아가지고. 일단 그다챙기고내 시합장 갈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행히 탄도 어, 도착 안할줄 알고 막 여기저기 빌리려고 했는데 오늘 딱 온다고 하네요. 와 다행이다. 일단은 다 준비하고 다시 또 브이로그를 찍겠습니다. 어, 이제 지금 5 시, 음 다섯 번째 식사입니다. 이제 먹고 어얼면그 개츠카로. 하겠습니다. 어대칙은뭐 아. 그 따고 따로 수정 뭐 맞추거나 그런 게 없어가지고 아 너무 편하네요. 오늘도 많이 담그고 내일 열심히 펌핑 이빨이 줘보겠습니다. 음 나머지 두끼더 남았어요. 화이팅. <laughs> 아 인천대교. 파라다이스 호텔에도 찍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엄청 커. 해내고 있어요. 호텔 로비? 오씨. 왜 이렇게 겼어 로비로 가고 있습니다. 대출 어디서 온다는가? 이야, 대 아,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십니다. 걸음이 많이 빨리 있어요. 안느인데 아, 시메르 들어봤는데 시메르. 아 여기구나. 인천대교 보이고. 아, 어, 안내원 분들이 되게 친절하시게 저 여기까지 잘 들어다 주습니다아 드디어 찾았습니다. 스튜디오 파라다이스. 아 힘들네. 개치 걸렸습니다. 31번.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냉수 달려보겠습니다. 와, 죽겠다, 또. 들어가보겠습니다. 당일 식사.

And relax. Front relax, and relax. Either side. For side chest. I'll fuck with them Hollywood links. I'll fuck with them Hollywood links. And again, I'm going to keep it right. And relax. Face the rear. Back up on my set

안녕하십니까. 오늘 영상을 찍을 시간이 진짜 없었어요. 네. 오늘 대회에 어, 몬스터짐 어, 리저널 또 그랑프리를 했습니다. 어. 기분이 좋아요. 올해 상반기에 비해서 어, 거의 한 7kg가량, 6, 7kg가량 증가해서 좋은 컨디션을 뽑았다는 게 저는 너무 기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남은 이제 대회가 또 있어요 이번엔 진짜 제가 메인 대회입니다 이제 5주 정도 남았는데 어그 대회까지 한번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할 겁니다 어 이제는 오늘은 이제 뭐냐 어 정신이 없어 어시합터 마치고 그리고 이제 하체 운동도 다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복귀했습니다. 어 내일 또 제주도 일정이 있어 가지고 새벽부터 어, 얼른 이제 집에 들어가 가지고 짐 싸고 또 이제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도시락도 싸야 돼요. 어 그래 가지고 어, 도시락도 싸고 아우 혹시 잠을 잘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